치즈. 어야, 어씨, 메모리 없네. 조졌네. 멈출 수 없다. 우와! 아, 조졌다. 사졌나? 설마? 아이씨. 아이씨, 당해불었다. 당했다. 와, 씨, 얼마짜리까지 산 거야? 아, 비싼 컬렉이네. 와, 무지성 다 살 뻔. 와, 씨, 억울하다, 이거는. 크흠. 차라리 이런 게 더 싸게 먹히겠네. 300개. 아, 그니까 그냥 1000다이아 버렸네. 아, 진짜 방어 조금만 땡기면은, 아, 저기가 돼서 뭐 이거는 나중에 하고, 11만원 다이아 수급할 겸 이걸 사왔거든요. 만약에, 가방 공간이 부족해? 만약에 여기에서 8이 떠준다면 진짜 60 될 것 같아. 61. 우선 5강씩 다이렉트로 갈게요. 그냥 시원하게. 에이야, 오이, 이, 오, 야, 많이 살았다? 많이, 많이 산 거 아니야? 이 정도면? 야, 이거 가능성 있어. 내 상자? 약간 좀 재물 느낌이긴 하거든? 아, 없어. 가능성 없어. 진짜 운빨 존망 게임 해가지고 뭐가 뜨지 않는 한은 없는 것 같다. 하나만 추가해보자. 5강. 뜰만하다. 아! 오케이. 하나씩 갑니다. 솔직히 뜨면은, 8 뜨면은 진짜 가능하지. 이론상이 아니라. 첫발 끝났고. 가보자고! 아, 7 하나 추가도 안 될 것 같냐, 왜? 어? 어이씨. 에이, 이건 아니지. 붕딱 같은 게임. 우리가 또 방어를 올릴 수 있는 방법. 전설 추가도 안 되고, 여기도 의미 없고, 무기외형, 솔직히 무기외형이 제일 가능성이 있거든? 영웅 두 개만 뽑으면 되니까. 어제 컬렉 채우는 건 쉽고. 근데 또 멀리 보면 탑승이 맞단 말이야. 아, 너무 멀다 근데. 탈 것을 뽑아야 되나 무기를 뽑아야 되나. 그러면 몇 상자 안 되긴 하는데, 이거 뭐야, 요번에 step up 사서 <laughs> 받아온 거거든요? 탈 것이나 한번 가봅시다.
무기를 제물로 바치고 탈 것을 가자. 아, 근데 무기는 넘길라 그랬는데. 왜냐하면 6발로 뭘 기대하겠어요. 그죠? 다시 무기 가보자고. 이제 솔직히 전무 뽑으니까 마음이 편해요. 무기 뽑기는. 오케이, 꽝. 자, 이제 진짜는 여기지. 탈 것. 탈 것은 이펙트 그렇게 길지 않으니까 이건 좀 보겠습니다. 이 뻥 할 때 기분이 너무 좋아. 금이 땅. 그렇지. 오, 기분이 좋지 않아요? 이거? 어? 느낌이 좋은데? 가운데야. 에이, 희귀지. 누구니? 그치? 오케이. 까비. 까비. 여기가 아닌가? 까비. 덩. 어? 너무 굽는데? 영웅이라도 몇 마리 추가돼가지고 <laughs> 합성이라도 좀 안될까? 너무 꽝이잖아. 희귀라도 좀 주든가. 야, 저 금다마가 너무 그립다. 야, 여기 이 방 아니야. 이거 너무 꼬라박지 말자. 다시 길이 한번 해주고, 어? 길이 한번 해주고, 어? 여기 아닌가? 이 방도 아니야. 여긴가? 어, 여기도 아니야. 야, 뭐야 이게? 버그인가? 그렇지. 이거지. 슉. 희귀. 희귀 말고 영웅이나 전설 주시면 안 돼요? 자연산 전설 한번 먹어보자. 맛있겠다. 그 뭐야, 뿔로 똥꼬 긁는 그 요번에 새로 나온 걸로다가. 슉. 물소가 그렇게 나오네. 오, 연타 좋고. 슉. 아우씨. 영웅 한 마리 정도는 먹을만 하지 않나? 이 정도 했으면? 까비. 땅. 방은 잘 맞게 들어온 것 같은데 영웅 한 마리를 못 먹네. 7발. 그렇지. 아래쪽 올라갈 때 됐다. 너무 내려왔어? 턱. <laughs> 은근히 빡치네. 그래도 이거 패키지 오늘 거의 한 50만원어치 샀단 말이에요. 어? 어?
아이씨, 야, 너무한 거 아니야? 너무한 거 아니에요? 이거 합성도 기대가 안 되잖아. 이거 합성으로 얼마나 먹겠어? 뭐 몇 개까진 않았지만 그래도 자연산 정도는 솔직히 노려볼 만한 거 아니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아, 요번에 근데 신서버, 요번에 나온 패키지랑 이런 것들이 step up들이 신서버 겨냥인 게 너무 티가 나. 몇 바퀴 돌아가죠? 에이, 영웅 한 마리도 추가 못하겠네. 이게 여기서 영웅이 뜨겠어요? 올희귀지? 그쵸? 그러겠죠? 오케이, 영웅 한 마리. 그런 내용들. 영웅 두 마리 컬렉 채우면은, 두 마리 채우면은 방어 1인가 올라갈걸? 그럴걸? 누구세요? 흑곰? 이 없다. 아니네. 있나 보다. 슛. 아, 까비. 1트 더 가능. 아, 보유 중. 오케이. 만약에 여기서 나오면 되는 거잖아. 방어 추가. 치사하다, 치사해. 한 바퀴 돌릴게요. 그래도 컬렉 채우는 게 좋으니까. 뭐 전설 합성각이 보이는 것도 아니고. 없는 건 알아. 뭐 낙타가 야, 근데 영웅이 없는 게 몇 개 안 돼. 낙타, 늑대, 뭐 똥꼬, 염소. 제발. 아, 멧돼지네. 멧돼지는 얼마 전에 먹었잖아. 받을게요. 언젠가 또 트라이얼 날이 오겠지. 이거는 무과금이라 봐야지. 어? 그냥 희귀 스택을 채웠다 정도? 이렇게 한 마리 잡고 다음 마리 잡아서 이렇게 연타로 먹었단 말이에요? 그래서 올라오자마자 3개를 먹었단 말이야. 그러면은 가라는 건가? 3개를 준 이유가 있으실 거 아니에요? 이러면 4대가 좀 맞아갈까? 그러면서 겸사겸사 요것도 한번 질러보고. 아까 5가 6개인가 7개 떴는데 <laughs> 6이 하나도 안 떴었거든? 다중등록 5 5 몇 개? 몇 개? 몇 개? 4개? 상자 더 남지 않았나요? 다 깠나요? 끝이에요? 에이, 야, 너는 메인이 아니야. 너는 재물이야. 6. 다중강으로 간다. 어? 그래도 하나 떴다. 7 뜨면 8도전 가능. 에이, 터지겠지. 이거 확률 몇 프로더라? 30%도 안 됐었던 것 같은데 10몇 퍼? 터지지.
자, 아씨. 야, 길이가 왜, 야, 팝업창 왜 안 띄워줘? 아, 조졌다. 아, 오히려 좋아. 이거 날리고, 이거 재물 딱 줘버리고. 아, 솔직히 좀 기대했다. <laughs> 재물 주고, 그 다음에 이걸 사는 거야. 둘, 다섯, 여섯, 20, 하나, 둘. 그 다음에 제작에서 글라이더, 땅, 둥. 대성공, 땅. 까비 안 떴으니까 여기서 영 글라이더가 땅. 씨발.